뭔가 이상해. 이상하단 말이지. 응? 형아인가 봐. 누구세요? 형아인가요?
입금했니?
아, 으, 지금 찾고 있어. 잠깐만. 링. 음, 어, 음, 이건 분명 형아가 아니야. 어떡하지? 어, 어디, 먼저, 아, 아, 그, 마시메로 형. 여기 일 조 좀 빌려줘. 나, 나, 내 부모님 코로나에 걸려서 같이 치지 마! 어, 어떻게 하지? 아, 제발. 마시메로 형 딱 일 조 있잖아. 흠, 닝 착하니까. 알았어, 대신 빌려, 빌려주는 거다. 대, 대신 너도 이따가 줘야 돼. 아, 아이, 그치만. 한 끊어. 링. 안 되겠어. 어? 네, 여보세요?
입금했냐고. 왜 이렇게 늦어져?
에, 에, 잠깐만, 잠깐만, 링. 하! 링. 안녕, 나 메로반이야. 나, 어, 일주 돌려서 뭐하러 쓰려고? 아, 알잖아. 나 쇼핑 좋아하는 거 알았어. 대신 이따가 빌려, 다시 줘야 돼. 아니, 다, 빌려주는 거니까 다시 줘야 돼. 알겠어. 응. 이제 메로반이, 어?
너 왜 이렇게 입금 안 해? 입금해, 얼른 얼른!
어, 아, 톡톡톡톡. 어, 계좌로, 톡톡. 음, 어.
아직이야? 아직 멀었어? 아직이냐고.
톡톡톡. 알았어, 알았어, 할게. 응, 어?
다정다정.
응?
순아 사랑해.
왜 다 이상한 번호를. 그래, 그 번호는 형아가 아니야. 그래, 내가 골탕 먹여줄 거야.
순이 참교육!
일단, 조는 받아냈고, 그래, 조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야 돼. 어?
순아, 이제 갈비 먹을 시간인데 어디 갔었어?
툭툭툭. 잠깐만. 그래, 먼저 일 조를 사진으로 촥 찍어놓고 그거를 그 사람한테 보내고 툭툭툭툭. 어?
그래 그래, 아주 군침이 도는군. 얼른 보내줘, 계좌로.
툭툭툭. 응, 응, 알았다. 근데 어, 우리 만나서 받으면 안 될까? 나 지금 어?
음, 그건
나, 나 지금 어, 급한 일이 생겼거든. 그러니까 빨리 하, 빨리 만나서 받자.
어, 안 돼. 왜냐면 일주일 가진 사람 오면 사람들이 다 탐내하잖아?
어? 툭툭툭. 그러면 어 그러면 어떤 골목길에서 하자. 툭툭툭.
으...
내가 골목길 어 아무도 없는 거 받았거든.
아하하하, 이거 민망하네.
그럼 한번, 한번 영상통화로 하, 하자, 어때?
뭐, 뭐라고?
두 개, 세 개 정해. 응? 제발 나 지금 급한 일 생겨서 빨리. 응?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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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순아, 나 급하단 말이야. 형 안 사랑해?
응.
사랑하면 계좌로 보내줘.
툭툭툭. 형아 지금 뭐 하는데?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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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냥 너 사진 보고 있지. 크크.
툭툭툭. 그럼 형아, 음, 내가 문제 내도 돼?
얼마든지 그치만 빨리 줘야 돼.
크크, 이거 모르게. 툭툭툭. 형아가, 어, 싫어하는 애는
좀,
툭툭툭 한 명 있어.
어, 마지펜?
얘 진짜가 아니야. 툭툭툭. 형아, 그러면 우리 만나자. 나 만날 수밖에 없어. 미안하지만 나 지금 에이,
싫어, 싫어, 싫어!
이, 어떻게 골탕 먹여? 아, 진짜. 아, 그거야.